안녕하십니까? 낙지비빔밥이라고 합니다. 요새는 아들보다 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아들은 딸에 비해 이리저리 돌아다니거나 말썽을 피우고 떼를 잘 쓰기 때문에 키우기가 힘들어서 대체로 얌전한 딸을 좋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아들을 키우기가 그렇게 힘드시다면 왜 뱃속의 태아가 남자로 밝혀질 때 낙태할 생각을 안 하시나요? 팔십 내지 구십 년대에는 아들을 낳아야 한다며 뱃속의 태아가 여자로 밝혀지면 낙태를 서슴지 않았던 것처럼 딸을 선호하는 지금은 뱃속의 아들을 낙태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셔야 하지 않나요? 남자는 굳이 이렇게 많이 태어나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요새는 남자가 꼭 필요한 일자리도 적어지고 있고 번식을 할 때는 남자 인구가 여자 인구의 오분의 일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뱃속에서 태아 성별이 남자로 밝혀졌을 때 낙태를 일삼는다면 아들 키우느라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는 일도 별로 없을 것인데 왜 그 생각을 하지 않으셨는지 여러분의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